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오늘은 프랑스에 가는 날입니다. 유로스타를 타고 가요. 그러니까 런던, 프랑스, 파리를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때 이용하면 좋은 게 유로스타고요. 이게 예약하는 게 좀 까다롭고 가격이 은근히 많이 나가요. 근데 요거 마이유럽으로 오니까 예약도 다 해주시고 가이드도 해주셔서 편하게 탑승을 합니다. 기억나십니까? 지난번 런던 처음 왔을 때 저희가 기차 타고 에든버러를 킹스크로스역에 가야 되는데 바로 옆에 있는 세인트 판크라스역으로 잘못 오는 바람에 그때 진짜 배낭 메고 엄청 뛰었거든요. 기차 놓칠까 봐. 죽을 뻔했던 역이 바로 여긴데 오늘은 유로스타를 타러 왔습니다. 예! 어, 쉑쉑도 있고 뭐 되게 먹을 거 많이 판다. 어, 저기 빨리 가야 돼. 쫓아가야 돼. 도착지가 파리가 전부가 아니구나. 브뤼셀. 여기 입구고 시간에 맞춰서 탑승이 개시됩니다. 지금 열한 시 삼십일 분 파리랑 브뤼셀 열한 시 사 분께 탑승을 시작해서 저희는 열두 시 반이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한 시간이나 기다려야 되나? 네, 저희 또 마이유럽이 그룹이잖아요. 그래서 그룹 같은 경우엔 빨리 들어가기도 한대요. 아, 들어간다. 들어갑니다. 어, 이게 무슨 진짜 비행기 수속하듯이 수속을 하네. 여권도 준비해야 되고 여기에서 이제 요 짐 검사를 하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영국 출국, 프랑스 입국. 그래서 여권 검사도 한대.
조금 힘들긴 합니다. 네, 저는 말씀드렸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은 에펠탑 있고요. 여기 원래 옛날에 사랑의 벽 있었는데 중앙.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희 파리 북역에 내려가지고 여기 호텔까지 대절버스를 타고 이동했는데요. 파리가 오늘 마라톤이 있대요. 그리고 파리 사람들이 좀 많이 느리잖아요. 그래서 버스가 한 시간이나 늦게 와가지고 좀 느리게 도착했습니다. 호텔은 여기 아코르 계열의 머큐 호텔을 잡아줬거든요. 남쪽이 좀 잘 사는 동네라고 하는데 남쪽에 있습니다. 근처에 가까운 관광지는 없지만 위치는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확실히 런던에 비해서 숙소가 엄청 좋아요. 건물이 되게 오래됐다는데 최고. 우선 훨씬 넓어졌죠? 저희 방이 그렇게 넓은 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방이 이렇게 넓습니다. 캐리어 필 데도 많고 그리고 발코니가 있는 방을 받았어요. 옆집도 보이고요. 근처에 뭐가 많으면 좋을 텐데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요. 그래도 조금. 아 진짜 우리끼리 여행 오면은 이런 비싼 호텔 절대 예약 안 하는데 너무 좋다. 그치? 그래도 테이블 있고요. 여기 화장실. 또 샴푸 없네. 샴푸가 없어요. 그리고 세면대도 이렇게나 크고요. 우리는 더블방을 주고 이제 다른 사람들은 트윈방을 줘서 우리 방이 좀 작은 건, 편인 건가? 다른 방도 구경 가보고 싶다. 남의 방을 구경 가고 있는데, 응, 여기는 또 다르네. 오. 어, 안녕하세요. 어, 나 잘못 들어왔나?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어, 방, 헉, 방 되게 크다.
더 작아요?
이거 반만 해요.
작으세요? 그래요?
아, 여기 방 진짜 좋은데요?
오, 우리 잘 골랐네, 뽑기를.
어. 어, 어깨가 잘. 어, 그리고 여기도 발코니 있네. 어, 심지어 여기는 체어도 있네. view를 한번 봐도 될까요? 남의 방 구경 왔어. 너무 궁금한 거지. 여기는 구조가 다 다르게 생겨가지고. 음, 여기 약간 스위트룸 같은 건가 봐요. 어, 그리고 우린 슬리퍼랑 가운도 없어요.
헉, 여기는 슬리퍼가 있어요.
어, 옷장도 없었어. 근데 화장실은 똑같은 것 같고. 럭키 걸들.
진짜 럭키인데?
럭키 걸들. 구경 잘했습니다. <laughs> 어, 오늘 하루 종일 런던에서 프랑스로 이동만 했는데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쉬고 내일은 근교 도시 투어인 베르사유 궁전이랑 지베르니 공원에 갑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루브르를 지나서 오페라 가르니에. 여기는 오페라 가르니에입니다. 여기를 오페라를 보러 온 건 아니고 여기 라파이트 백화점이라고 무료 전망대가 있어요. 그걸 보러 왔습니다. 예! 오늘 하루 파리 꼬시기! 몽마르트로 갑니다. 랑루스 몽마르트 Merci. 어, 너무 편하게 왔다, 택시로. 진짜 최고! 사크레 케이르 성당 앞입니다. 이 성당 위에서 저기 아래 파리 view를 바라보는 게 바로 이 몽마르트의 매력이에요.
Instagram, Sneakers Online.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앉아 있어요.
One last song. On va faire countdown, ok?
If you want to support my music,
할렐루야, 할렐루야.
Så jag ska sätta mig och lyssna på musik. Ja, problemet är att jag skiter i.
에펠탑을 가장 저렴하게 사는 방법은 여기서 사는 거죠. 너무 예쁘다. 아, 몽마르트 골목. 제가 프랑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 몽마르트 언덕인데요. 기념품을 사기에도 너무 좋고 그냥 저렇게 그림을 그려주시는 분들이랑 여기 거리를 돌아다니는 사람들 해서 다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곳입니다. 개선문이다. 하루 만에 랜드마크를 다 찍기가 너무 힘든데? <laughs> 하루 안에 파리를 끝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우와, 근데 저기 어떻게 건너가는 거야? 여기는 베르사유인데요. 베르사유 궁 안에 들어가는 티켓을 미리 끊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게으른 저희는 끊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베르사유 뜰만 보러 왔는데 여기 베르사유 정원도 입장료를 따로 내야 된대요. 그래서 입장료를 안 내는 가생이의 무료 공원 같은 것만 보러 왔거든요. 근데 진짜 안 예뻐요. 그래서 이거가 아무리 무료여도 그냥 완전 숲길 산책로여서 지금 앞에 보이는 베르사유 궁으로 들어가 볼까 하는데 여기서 티켓을 살 수 있나? 여기가 정식 입구는 아니거든요. 그냥 뒷길인데 들어갈 수는 있는데 십이 유로고. 오케이.
So you should go now, please, to the Grove Colonnade. There is a watering show now.
아,
아, 워터쇼.
Have a nice day.
thank you.
아, Bonjour one.
Merci. 티켓을 샀습니다. 돌아가려면 너무 멀리 가야 되기도 하고 여기도 무조건 그냥 돈 내고 들어가는 게 이득인 것 같아. 이만 원 정도.
이만
응. 이만 원 정도라니. 두 명이면 사만 원이야.
와인이 두 병이야.
오, 이것도 하나 챙겨야지.
음, 이런 것도 경험이지. 분수쇼를 한다고 하니 가봅시다. 결국 돈 내고 들어온 베르사유의 궁전은 이렇습니다. 사실 오스트리아 빈에 있는 쉔브룬궁이나 뭐 벨베데레 궁 이런 데가 훨씬 예뻐요. 이 베르사유의 궁이라고 하면 그 만화를 보진 않았지만 베르사유의 장미 이런 거 생각해서 엄청 화려하고 마리 앙뚜아네트가 살았던 궁이라고 해서 약간 화려함의 상징 같은 걸로 생각되는데 생각보다 평범합니다. 근데 사람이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
최종전에서 일 등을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백 명, 이백 명씩 그림 작품을 이 년 동안 그려.
모네 정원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인터넷으로 표를 사와야 줄을 안 선다고 해서 사왔는데 여기 줄 진짜 길다. 이거 사오길 잘했다. 아, 지베르니에 오실 분들은 당일날도 표를 인터넷으로 되게 쉽게 살 수 있거든요. 우리 한 시 반에 두 시 반 걸 그냥 인터넷에서 샀어. 근데 줄 정말 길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다녀오겠습니다. 입장합니다. 여기가 모네 집인데 모네가 로또에 당첨됐대요. 그래서 엄청 돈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로 이 정원에다가 막 계획형으로 색깔에 맞춰서 꽃을 막 심었대요. 그래서 <gasps> 진짜 아름답다는데 진짜 예쁘다. 어머, 이, 이 꽃은 뭐야? 작약인가?
아니, 날씨가
어, 날씨가 이게 월마다 심어놓은 꽃이 다르다고 하는데 지금은 사월 초 봄이라서 튤립이 메인으로 수선화나 이런 꽃들이 쭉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라인별로 얘는 보라색, 얘는 빨간색, 쟤는 흰색, 뭐 노란색 이런 꽃들을 잔뜩 심어놨습니다. <gasps> 이거 봤어요? 이게 벚꽃인가? 너무 예쁘다.
어, 그러게 나무가.
사과나무 같 아니, 아니요.
아, 이게 사과나무인가? 아니요?
사과꽃인 것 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게 나무를 꼭 포도나무처럼 이렇게 T자로 모양으로 나무를 만들어놨어.
음, 그러네.
이 울타리를 이렇게 나무로 만들어 놓은 거야.
식당은 옐로우야. 어, 느낌이 수련 느낌 나는데? 대나무도 이렇게 해놨네.
요 미라보 다리를 딱 지나면은 어, 건너편에 어, 웬 자유의 여신상이 있어요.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웃. 오, 손 많이 흔들어줘.
그러니까 저기 막 나무로 된 것들이 다 타버려갖고.
저희가 세계 여행을 하면서 그냥 개인적으로 유럽을 삼 개월 동안 여행했었잖아요. 그때 도시 간의 이동이나 이런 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숙소도 알아봐야 되고 차편도 알아봐야 되는데 그런 거의 단점이 뭐냐면 숙소 하나를 고르기 위해서 진짜 숙소를 한 백 개 정도를 봤었거든요. 세미 패키지의 장점은 이런 일련의 준비가 필요 없어서 시간을 굉장히 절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커플인데 둘 다 직장 생활을 하잖아요. 그런 분들도 함께 오시기 좋고요. 그리고 이런 세미 패키지를 오고 싶은데 대부분 검색을 해보니까 뭐 이십 세에서 삼십오 세 이하인데도 많고 동행이 이십, 삼십 대가 넘으면 절대 안 되는 패키지들도 많더라고요. 엄마랑 같이 세미 패키지를 갔으면 좋겠다. 혹은 뭐 친구가 나이가 좀 많을 수도 있고 연인이 나이가 좀 많을 수도 있는데 일행 중에 한 명만 이십, 삼십 대면은 나머지 일행도 함께 갈 수 있어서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굉장히 편안하고 즐거웠다. 그리고 마이유럽 같은 경우에는 근교 투어가 정말 많이 포함이 돼 있거든요. 이번에 저희가 영프스를 가면서도 영국에서는 옥스포드 근교 투어를 했고 프랑스에서는 베르사유랑 지베르니 근교 투어를 했고 그리고 바토무슈 야경 투어도 포함이었어요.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영프스로 오실 수도 있고 프스 아니면 프스동 혹은 동유럽만 또 묶어서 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투어 상품이 있고 가격도 모든 교통과 그 다음에 삼, 사성급의 숙박 포함인데 합리적인 가격이어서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혼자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여행을 하면 사진 찍어줄 사람도 없고 유럽 오면 맛있는 거 먹을 거 너무 많잖아요. 근데 혼자 먹기 애매한 양들도 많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같이 세미 패키지 투어를 하시는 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이드분이 이제 버스로 이동을 하면서 그 도시의 역사나 그 도시에서 갈 만한 식당, 어디를 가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세요. 그리고 도시에 도착하면 백 퍼센트 자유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패키지 여행과 자유여행의 장점을 잘 섞어놓은 상품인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업체랑 또 차이가 여기는 백 퍼센트 출발 확정이에요. 저희 일행 중에 한 분이 다른 업체에 예전에 예약을 한 적이 있는데 모객 인원이 안 차가지고 취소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럼 되게 당황스럽잖아요. 비행기표 뭐 이런 것도 다 준비하고 뭐 휴가도 다 뭐 회사에 얘기해놓고. 하지만 마이유럽은 백 퍼센트 출발 확정이라서 그런 장점도 있고요. 또 도시에 도착하면 자유 일정이니까 내 컨디션에 맞춰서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 다시 빨리 유럽으로 돌아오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 예뻐요. 오월, 유월 유럽 더 예쁜 거 아시죠? 유럽에 놀러 오세요.